반갑습니다. 구월 이십삼일 펼쳐졌던 기아와 에스에스지의 경기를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냥 오늘 경기 자체만 보면은 화딱지 나는 경기고 타를 두 개 쳐서 뭐 이길래야 이길 수 없는 경기인데, 저는 지금 김태형 선수 나오는 경기는 상당히 김태형 선수 나오는 부분은 굉장히 흥미롭게 보고 있거든요. 왜냐하면 이 선수가 올 시즌 루키인데다가 퓨처스에서 계속해서 이제 선발 경험을 얻었다가 구월 십육일 지난주 한화전 생애 첫 선발 사 이닝 일 실점, 그리고 두 번째 선발에서 오 이닝 이 실점. 근데 아주 만족스러운 게 뭐냐면 이 선수는 우선 볼질을 안 합니다. 시원시원해. 그리고 구속도 상당히 좋아요. 오늘도 평속이 백사십칠 점 칠. 그래서 긴 이닝을 던졌을 때 지난 경기 백사십팔 점 이, 오늘 백사십칠 점 칠인데 오늘 그래서 성적표는 오 이닝 이 실점 이 자책, 피안타는 네 개, 볼넷은 하나, 못 맞는 볼이 이제 두 개가 있어서 아쉬운 점이었고,
는 두 개를 잡았습니다.
기본적으로 그라운드 볼을 더 많이 현재 유도를 하고 있고요. 스트라이크는 오십팔 개를 던졌고 서른네 개의 볼, 그래서 이제 구십이 개의 투구수인데요. 스트라이크와 볼 비율이 스트가 이, 볼이 일이 되면은 아주 아주 잘 던졌다, 아주 이상적이다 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흥미로운 지점은 보면은 이 선수가 공을 던질 때 가끔 이제 사람이니까 쓰리볼에 몰릴 때도 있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든지 그거를 다시 맞춰놔. 그리고 이제 못 맞는 공 두 개가 나왔던 거는 일 회 투아웃을 잘 잡고 나서 승부구를 던져야 되는 타이밍인데 거기에서 이제 몸에 빠지면서 우타자 에레디아한테는 빠른 볼이 이제 몸으로 들어갔었고, 한유섬 선수한테는 이제 변화구가 이제 풀려서 못 맞는 볼이 나왔고, 그리고 이제 이 회 말에는 투아웃을 잘 잡고 조용호 선수에게 이제 중전 안타를 허용했었는데, 셋 포지션 투구에서는 밸런스가 조금 달라지는 지점, 여기에서 약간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, 또 좌타자 박상환 선수에게 몸쪽 슬라이더를 잘 던져서 위기 탈출을 했습니다. 이제 약간 아쉬운 지점들은 역시 또 이제 에레디아 있었을 때 견제 빠져가지고 투베이스 준 거 요런 거고, 전체적으로는 승부구를 던질 때 맨 처음 봤을 때는 이 선수가 슬라이더랑 커브, 스플리터 다 좀 엥 하는 정도였는데 이제는 슬라이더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포크볼은 그렇게 아직 많이 안 던지고 커브까지는 그래도 종종 던지는데 일 군에 이제 던질만 해졌어. 대신에 아직 완성도가 아주 예리하진 않아. 그리고 이 선수의 뭐 주무기는 변화구가 이것이다 할 정도는 아니거든요. 이제 그렇다 보니까 투구수가 조금 늘어나는 것 같아요. 대신에 그거는 또 잘해. 좌타자가 들어섰을 때 바깥쪽 보더라인 꽉 차게 딱 집어넣는 거, 그리고 우타자가 들어섰을 때 역시 같은 코스인 몸쪽 직구 승부를 할 줄 안다는 점, 그러한 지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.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이 정도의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, 기아가 남은 경기에서 김태형 선수가 나올 수 있는 경기는 또 추가로 있거든요. 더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선수 한 명으로는 뭐 당장 선발 로테이션에 한 자리를 줘야 된다라는 건 저는 너무 먼 미래라고 봐, 기본적으로. 왜냐하면 올 시즌 김도현 선수 보셨다시피 전반기랑 또 후반기는 전혀 다른 투수거든. 근데 김태형 같은 투수가 한 명 있다 하면은 돌아가면서 누가 예를 들어서 원치 않는 부상이 있었을 때, 아니면 뭐 빠져야만 하는 이유가 있었을 때, 전체적으로 투수 로테이션에 좀 휴식을 부여하고 싶을 때 이 선수가 존재하는 건 굉장히 큰 요소라고 봅니다. 아주 오늘도 저는 마음에 들었다. 얼굴도 잘생겼어. 마음에 들어. 자, 그리고 또 이제 반가운 선수가 또 한 명 왔습니다. 넉 달 만에 오월 칠일 키움전 선발 오 이닝 일 실점 경기를 마지막으로 하고 횡단보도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이제 잠시 우리 곁을 떠나 있다가 돌아온 황동하 선수였습니다. 이제 인터뷰에서도 약간의 트라우마가 있었는지 횡단보도를 건널 땐 아직 두렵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저는 이 선수가 돌아오는 거를 지금 막 무리한다? 뭐 이렇게는 보고 있지 않아. 기본적으로 이제 던질 수 있으니까 던지겠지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, 뭐 무리해서 올리면 그건 바보죠, 진짜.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그건 진짜 바보입니다. 팀 운영에 있어서 그렇게까지 바보같이 운영을 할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고요. 성적표 자체는 그렇게 뭐 좋지는 않아요. 일 이닝을 던졌고 삼 실점 삼 자책, 볼넷은 없었고 삼진 하나 잡았고 홈런 하나 허용을 하면서 피안타 네 개를 주고 말았었는데, 구속은 정상적이에요. 자기 평속대로 던졌어요. 백사십사 점 이. 구종 자체도 그냥 자기가 주로 던지는 구종들, 슬라이더 이십팔 퍼센트, 스플리터 십구 퍼센트, 커브볼 사 점 팔 퍼센트 해가지고 자기 던질 볼들 던져봤고, 약간은 뻣뻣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합니다. 부상 직전에 마지막 피칭이었던 키움전 경기와 비교해봤을 때 조금 더 리드미컬한 느낌은 덜하거든요. 마지막에 피칭하면서 좀 이 회전하는 느낌이 좀 덜하기는 한데, 그 외에 좀 감각적인 면, 자꾸 이제 이동현 해설위원도 공이 좀 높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는데, 요 지점들은 뭐 또 잘 잡아가면서 다음 경기에서 지켜보고, 당장에 지금 뭐 황동하를 뭐 삼연투를 시키고 그럴 운영을 할 건 아니잖아요. 몸 상태가 어떠한지 또 적응 능력, 감각적인 면도 유지를 한 채로 시즌을 마무리하는 거 저는 뭐 괜찮아 보입니다. 무리만 하지 않는다면. 결과물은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아주 반가운 모습이었습니다. 그래도 오늘 이제 안타 두 개 친 거에 비해서 덜 사납게 졌죠. 오 대 영으로 졌으니까. 그게 이제 가능했던 게 이제 김기훈 선수도 뭐 안타 두 개 내주긴 했지만 바비타도 좀 맞기도 했고, 근데 뭐 삼진 두 개 잡았고, 이도현 투수도 괜찮아요. 처음 올라왔을 땐 이 선수가 막 볼질이 심했는데 찌익한 패스트볼이 있거든요. 제가 지난번에도 이도현 투수 한번 지켜볼 만하다 했는데, 이런 선수들 보는 재미는 무난합니다. 이기는 맛을 볼 수는 없는데 시선을 엄청 낮춘 채로 공격대 제외하고는 그냥 이제 보는 경기입니다. 공격에서는 아주 이제 허천나죠. 이 안타. 김건우 좌투수한테 이제 완전히 그냥 막혔고, 이 선수가 이제 원래는 굉장히 볼넷이 많은 투수였어요. 퓨처스에서 근래 선발 세 경기가 볼넷을 굉장히 줄여냈더라고요. 야, 이게 좀 나는 좀 꼬로마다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김건우 선수가 오늘 오 점 일 이닝 삼진을 무려 열두 개, 볼넷은 딱 두 개만 내줬고 박민 선수가 육 회 이 루타 딱 하나 친 거. 에스에스지가 지금 이제 총력전 모드이기 때문에 바로 투수로 바꿔버리더군요. 예. 수비 잘했던 거 먼저. 삼 회 말에 박민 선수, 안상현 선수 번트 시도한 거 굉장히 잘 송구했고, 박민 선수는 참 수비 좋아요. 김태형 투수도 어 내가 던졌다가는 더 역동작에서 이렇게 돌리면서 던져야 되니까 빠진 것도 저는 잘했다고 봐요. 수비에서 내가 안 가야 될 판단도 잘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잘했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그 삼 회 말에 이제 전진 수비도 잘 성공을 했고, 기아가 박민 선수 사 회 말에도 류효승 선수의 땅볼 굉장히 부드러운 핸들링 또 하나 보여줬고, 그게 아쉬웠어. 좌익수 박지현 선수가 칠 회 말에 완벽한 타구 미스한 거. 트래직 넘버 일 위거든요, 기아. 그러니까 제가 예전부터도 이제 늘 어렵다고 했는데 이제 진짜 끝났어요, 진짜로. 그래서 지금 이제 나성범도 빠지고 김선빈도 빠지고 돌아가면서 이렇게 나오고, 오늘 최형우 선수가 빠졌었는데 어린 선수들이 나오는 건 좋아요. 근데 저는 괴로운 시간들인 것 같아. 이 선수들이 아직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기에는 좀 시간이 걸리고, 이 시간들이 너무 무의미한 경기 출전의 시간이 되지 않기만을 저는 바랄 뿐입니다. 보고 있을 때는 상당히 답답하긴 합니다. 내일도 기아는 야구를 한다고 합니다. 뭐 전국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지만 상관이 없습니다. 내일은 키움과의 경기입니다. 시즌 키움과의 마지막 경기. 고척으로 이동해서 내일 아담 올러가 나오고요. 키움에는 하영민 선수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순위도 어차피 좀 고착화되는 느낌입니다. 칠 위로 올라가기에는 큰 의미가 없고 구 위는 상당히 많이 벌어져 있고, 적당히 한 번씩 오 할만 해도 이 자리는 지킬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한 번씩 적당히는 예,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 뛰는 선수들도 이기는 경기에서 더 많이 배울 것 같아서요. 내일도 리뷰 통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 그래도 저는 김태형의 호투가 참 반가웠던 경기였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